네, 안녕하세요. 2023년 1월 5일입니다. 다행히 일단 미증시는 일단 또 상승으로 마무리되었네요. 어제 일단 12월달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긴축 유지하겠다, 올해 금리 인하 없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긴축 계속 이어나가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우가 0.4%대, 그리고 나스닥 0.69, 그리고 S&P 500 0.75에서 다행히 미 3대 지수 모두 조금 상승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어제 일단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또 좋게 또 마무리되었다라고 하네요. 유럽 증시 최근 들어서 좀 흐름이 좋습니다. 영국이 0.41, 프랑스 2.3%대 급등하고 있고, 독일 2.18에서 해서 지금 현재 미 증시는 조금 안 좋지만 우리 국내 증시, 중국이랑 유럽 증시 조금 약간 호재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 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2.74% 상승해서 마무리되었고요. 일단 최근에 우리 코스피 코스닥 급등하고 있는 쪽 반도체 관련주 부분이었죠. 어제 삼성전자가 4%대, 그리고 SK하이닉스 7%대 급등했고, 반도체 소부장 쪽에 대한 부분도 많이 급등으로 해서 마무리되었는데, 오늘도 조금 약간 또 좋은 흐름을 또 이어나갈 수 있을 듯 합니다. 금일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혼조세 보이고 있고요. 나스닥만 강보합이고 다우랑 S&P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뉴욕 증시 강경 매파 연준에도 상승 마감되었다 해서 테슬라 그저께 12%대 급락했다가 5%대 반등세 보였다라고 하네요. 애플도 조금 올랐는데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조금 빠졌다라고 합니다. 이날 시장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과 연방준비제도 위험 발언에 주목했다. 시장은 이날 오후 공개된 12월달 FOMC 정례회의 의사록을 통해 연준의 강경한 긴축 의지를 재확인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올해에는 금리 인하 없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그죠. 1분기 안에 금리 인상을 중단하고 하반기 중에서 금리 인하로 방향을 틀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연준을 조금 신뢰하고 있지는 못하죠. 그래서 시장 전망치 조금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매파적인 발언이 여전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장전에 일단 미국의 11월달 채용 공고 건수가 나오면서 조금 빠졌다가 조금 또 회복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채용 공고 건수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면서 고용시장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하튼 또 이번 주죠. 네, 아무튼 금요일날 나올 고용동향 보고서, 네, 그게 또 중요한 사항입니다. 일단 유럽 증시, 일단은 중국 증시, 네, 보자. 연초 내 증시는 부진하지만 중국, 유럽 강세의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해서 유안타 증권, 중국과 유럽 증시 강세가 국내에도 긍정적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다. 최근 글로벌 증시 내에서 중국과 유럽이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이 증시에 다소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것이다. 중국 reopening 아직 노이즈가 많고 국내 관련주에도 변동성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유럽의 흐름은 주목할 만하다. 일단 중국은 그죠, 공산주의 국가라서 일단은 with 코로나로 선언을 해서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네, 사망자 수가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계속 네, 밀어붙일 듯 합니다. 이게 일단 중국의 조금 정책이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은 낮춰질 수 있는 상황인데, 또 부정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쪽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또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럽 뭐 증시, 네, 유럽에 대한 흐름 조금 네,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중국과 유럽 조금 국내 증시에 조금 더 긍정적인 전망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린스펀 전 연준 의장 미국 침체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하네요. 금리를 너무 일찍 내리면 인플레이션 급등하고 연준 신뢰가 해소가 되었다. 훼손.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를 이끌던 앨런 그린스펀 전 의장 경기 침체에 대해 매우 가능성이 높은 결과가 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또 금리 인하를 낮추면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되는 상황이라서 조금 네, 힘들다라고 하네요. EU 네, 27개국 회원국의 중국발 입국자 코로나19 사전검사 강력 검사, 네, 강력 권고했다라고 하네요. 유럽연합이 27개국 회원국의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코로나19 사전검사 조치를 도입할 것을 강력히 권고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한국과 미국, 영국, 프랑스, 호주, 인도, 캐나다, 일본 등 주요국이 이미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강력한 네, 검역 강화에 나선 가운데 EU도 이러한 권고를 하면서 중국이 강력하게 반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일단 미국은 또 새로운 변이 출현을 하고 일단은 코로나 확진수가 급증하고 있고, 여하튼 중국도 네, 이슈입니다. 공매도 쪽에 대한 부분, 네, 올해는 뭐 공매도 전면 재개 가능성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면 재개냐 폐지냐, 증시 침체, 공매도 갈등 재점화, 폐지는 어려울 거 그죠? 외국인 전체 공매도 거래액의 70.4%를 차지한다라고 합니다. 개인 투자자 여전히 네, 공매도 전면 재개에 대해서는 네, 강력 반발하고 있고요.
지난해 외국인 투자자의 공매도 거래액이 100조 원을 돌파하면서 개인 투자자의 원성이 자자하다. 더구나 증시 침체로 적지 않은 개인 투자자가 평가손 상태여서 해물건 공매도 갈등이 재점화되는 양상이다. 급증한 공매도 작년에 143조, 21년에 96조, 네, 급증을 했네요. 일단은 외국인 투자자들 공매도 전면적으로 풀어달라라고 계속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기 위해서는 공매도 풀어야 된다. 외인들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매도 금액도 계속 급증을 하고 있고, 2022년 투자자별 공매도 규모 외국인이 압도적이네요. 네, 101조 원대, 기관이 39조, 개인이 3조, 네, 기타가 1.3조. 외국인은 전면 재개, 네, 개인은 폐지. 네, 여하튼 올해 일단 또 결정이 될 듯 합니다. 네, 지금은 조금 힘들겠지만 그죠. 2분기나 3분기쯤에 공매도 전면 재개 조금 이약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현재 코스피 200이랑 코스닥 150 위주로 공매도가 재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단순하게 본다라고 하면 공매도 전면 재개, 물론 전체 시장에는 안 좋겠죠. 네, 전체 시장에는 안 좋겠지만 삼형제 쪽은 일단 공매도가 거래가 되어 있던 부분이라서 또 단순하게 본다 그러면 그죠. 코스피 200이랑 코스닥 150에 집중되었던 공매도가 좀 힘이 조금 분산될 수도 있다라는 또 그런 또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만전자 언제 탈출하나? 네, KB증권 1분기부터 주가 올라간다라고 하네요. 일단 1, 2분기가 저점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일단은 KB증권에서는 재고 정점은 올해 2분기, 주가 반등은 1분기부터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목표 주가 75,000원에서 80,000원으로 상향 조정한다 라고 합니다. 알테오젠의 상반기 모멘텀에 주목하자. 올해 기대되는 기업, 네, 한투증권. 여하튼 최근에 알테오젠 또 기술 이전 소식이 나왔죠. 5일 알테오젠에 대해 올해 기대되는 모멘텀이 다양하다. 상반기에는 MK5180의 임상 3상 진입이 전망이 된다. 마일스톤 수령 및 그리고 일반 피하 제형 임상 중간 결과 기대감과 맞물려 주가의 상방을 열어줄 수 있다. 알테오젠 주사 제형인 바이오의약품을 피하 제형으로 바꿔주는 플랫폼 ALT-B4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게 머크, 키트루다 SC. 네. 현재까지 총 4건의 기술 수출을 진행했으며 총 규모 6조 6천억대. 다수의 딜을 체결할 수 있었던 이유, 제형의 장점뿐 아니라 계약 구조의 유연성에 있다 해서 독점적이 아니죠. 신약뿐만 아니라 바이오시밀러에도 적용할 수 있는 계약 구조를 택했으다.
2020년 6월 체결된 글로벌 10대 제약사의 계약 머크로 추정이 된다. 머크, 키트루다의 진입 장벽 강화 전략이 절실하다. 만료 기한인 2028년까지 피하 제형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이며 현재 3건의 피하 제형 임상을 진행 중이다. 여하튼 요 기술에 대해서 알테오젠 기술이 약간 필요하다, 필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여튼 2분기쯤에 일단 머크의 그 키트루다 SC 임상 종료 결과 부분도 있고, 올해 기대되는 기업, 알테오젠 이야기하고 있고요. 삼성바이오에피스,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국내 허가 획득했다라고 하네요. 캐나다에 이어서 국내까지 허가되었다라고 합니다. EU, 미국 이어 식약처, 캐나다. 하여튼 우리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 부분이랑 또 강력한 경쟁자 부분이고, 미국에서도 그죠, 똑같은 고농도 부분, 출시일도 7월달 거의 비슷합니다. 또 강력한 경쟁자 중에 하나죠. 제약업계 2023년 목표 과제는 포트폴리오 확보다라고 합니다. 셀트리온, 램시마 SC 미국 출시, 대웅제약, 동아ST, 당뇨병 시장 선점 경쟁이다. 모두가 어렵다고 전망하며 시작부터 움츠려드는 새해이지만 제약업계 새로운 수익원 발굴에 분주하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제약업계 견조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며 시장 선점을 위한 포트폴리오 마련에 나섰다라고 하면서 셀트리온, 램시마 SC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의 3분의 1을 차지했던 항체 바이오시밀러, IV에 이어서 SC 제형 미국 출시를 앞두고 있다 해서 올해 말쯤에 승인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사항이죠. 일단 지난해 말 12월 달에 램시마 SC 미국의 허가 신약으로 허가 신청했고, 셀트리온 지난해 1분기 매출 28%, 2분기 41%, 3분기에 34%를 램시마 IV로 기록했다. 해서 SC에 대한 부분, 시간이라든가 투약 편의성 훨씬 좋은 상황이고, 그죠? 유럽에서 일단 잘 나가고 있고, 미국에서도 램시마 IV 31.7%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램시마 SC 허가 신청과 함께 미국과 유럽 등 주요 국가에 대한 제형과 투여법에 대한 특허 출원을 함께 진행하며 미국 시장에서의 안정적 수익 구조를 계획하고 있다. 특허가 2037년까지 보장이 되어 있는 사항이죠. 제약바이오 진짜 주가 들여다보니 해서 액면가를 동일하게 봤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액면가를 동일하게 봐서 적용을 해보니 셀트리온 삼형제 주가 순위 자체가 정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국내 주요 제약바이오 기업 171곳 환산 주가를 분석했다. 액면가 동일하게 놓고 봤을 때 삼바가 국내 제약바이오 최고 주식이다라고 하네요.
지난해 우리나라에 상장된 제약바이오 기업 가운데 한 주당 가격이 가장 높은 곳 삼바였다. 이 회사의 환산주가 164만원. 단순히 눈에 보이는 주가가 아닌 실제 모든 기업의 액면가를 동시에 5,000원으로 맞춰놓고 봤을 때다라고 합니다. 순위를 보면 2022년 제약바이오 환산주가 영향입니다. 일단은 똑같이 액면가 5,000원으로 봤을 때 삼바가 164만원, 케어젠이 137만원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뭐 휴젤, 메디톡스가 120만원대, 다음 ST팜, 셀트리온이 100만원도 안됩니다. 80만원대에서 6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액면가 5,000원을 봤을 때 그죠? 케어젠, 휴젤, 메디톡스, ST팜보다 못합니다. 네, 셀트리온 80만 2,500원. 다음 뭐 SK바이오, SK 쭉 가다가 셀트리온 제약이 66만 9,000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네, 34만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23위. 네. 단순하게 이 앞에 있는 회사들 그죠? 뭐 대부분 영업이익 다 적자 부분이고 매출도 뭐 잘 나왔자 한 몇백억대에 해당되는 상황인데 셀트리온이 6위 차지하고 있고 제약이 11위, 네, 헬스케어가 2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액면가 5천원으로 동일하게 봤을 때, 네, 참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여하튼 나름 또 헬스케어가 그죠? 또 가장 또 단순하게 본다라고 하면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네요. 네. 하여튼 빨리 올해에는 조금 2023년에는 분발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네, 좀 분발할 수 있는 모멘텀, 네, 유플라이마, 특히 직판 쪽에 대한 부분, 램심 SC 이 부분은 뭐 매출은 조금 기회는 힘들겠지만 그죠? 모멘텀 쪽에 대한 상황. 여하튼 2023년 올해에는 정말 주가가 다시 한번 조금 네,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3사 합병 모멘텀을 등에 업고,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